안녕하십니까? 네, 이 나무가 북나무입니다. 이름처럼 새순이 아주 붉습니다. 이 북나무는 가을에 단풍이 붉게 들기 때문에 북나무라고 합니다. 온나무과 식물이고요. 온나무과 식물이지만 옷은 타지 않습니다. 봄철에 이 부드러운 새순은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새순 맛이 어떨까요? 맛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얀 진이 나옵니다. 쓴맛은 거의 없고요. 약간 떫은 듯 하면서 고소한 맛이 납니다. 네, 새순을 좀 따봤습니다. 봄철에 이렇게 어리고 연한 순을 따서 나물로 식용합니다. 이 북나무 순은 생으로 먹는 나물은 아닙니다. 데쳐서 떫은 맛을 잠깐 우린 다음 초고추장 무침을 하면 맛이 괜찮고요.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 볶음을 해도 좋습니다. 이 북나무는 약재명을 염부목, 염부자, 오배자라고 부릅니다. 염부목은 이 잎과 뿌리를 주로 쓰고요. 염부자는 열매, 오배자는 잎에 달리는 벌레집을 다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약재로서 이 염부목은 맛은 시고 짜며 떫고요. 찬성질입니다. 벌레집 오배자는 떫으며 평한성질입니다. 염자는 소금 염자를 쓰는데요. 이 나무에는 소금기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열매에는 짠맛이 느껴질 정도로 소금기가 많아서 옛날에 두부를 만들거나 소금 대용으로 이용했던 나무입니다. 이 북나무는 추출물이 뇌 관련 질환의 치료와 예방, 또한 뇌기능을 개선하는 작용이 있고요. 간보호 작용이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우수해서 당뇨병을 치료하는 물질로 특허를 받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실제 임상에서는 당뇨병의 치료 효과가 있었고요. 말기 분문암이나 식도암 등 항암작용이 있었고, 궤양성 결장염, 직장염, 장염 등 각종 염증에도 효능이 있었습니다. 유정이나 조루증 등 남성의 허약 증세에도 효능이 확인되었고요. 소화기 출혈과 각혈 등 각종 출혈 증세, 또한 저절로 땀이 나고 잠자는 사이에도 식은땀이 나는 증세에도 효능이 있었습니다. 이 북나무는 몸의 풍기를 없애주고요. 오래된 만성기침 등 기관지 질환에 좋습니다. 또한 요통이나 류머티스 동통 등 통증에 좋고요. 주독치료와 해독작용이 있습니다.
네, 요즘 이 새순을 따서 나물로 식용하고요. 또 잎을 말려서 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약재용은 말린 뿌리 껍질은 하루에 30 내지 50g, 생뿌리 껍질은 100 내지 150g을 달여서 복용하고요. 말린 열매는 30 내지 50g, 벌레집 오배자는 10 내지 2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북나무 연부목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